2024년 12월 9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17절 말씀으로 용의 패배, 어린 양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 말씀 살펴보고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죠. 자, 그 나팔을 부니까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는 큰 음성이 하늘에서 들렸죠. 그러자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 24장로들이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를 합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면서 성전 안에 언약궤를 보여주시죠. 동시에 번개와 천둥이 치고 지진이 나고 큰 우박이 쏟아지는 것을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여자 그리고 용입니다. 자, 여자가 등장을 하는데, 자, 1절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자, 이 여자의 특징을 가만히 살펴보면 해를 옷 입었어요. 그리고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어요. 그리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을 쓰고 있는, 그러니까 그 함께하는 그런 여인이 등장을 한 것이죠. 자, 이 여자는 먼저 여러분들에게 그 의미를 말씀을 드리면 이 여자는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교회가 지금은 많이 초라해 보여요. 그러나 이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둘러싸여질 것이다. 해, 달, 별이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적 권세와 특권을 누리게 될 것이다라는 의미로서 이 여인이 해, 달, 별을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여자가 2절이에요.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었다. 자, 교회는요, 해산의 고통으로 성도들을 낳는 거예요. 자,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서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여기 보면 용이 등장을 하는데 이 용이 되게 화려하죠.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래요. 그리고 그 여러 머리에 왕관을 다 쓰고 있어요. 자, 이런 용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용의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는 것이에요. 자, 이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라는 것은 이제 나중에 좀 나옵니다만은 이 별은, 이 용은 이제 그 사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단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확실하게 나와요. 그리고 3분의 1의 별은 그 용을 쫓아다니는 그 부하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요 자세한 얘기는 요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할 때 그때 하기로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했다는 거죠. 자, 여자가 아들을 낳습니다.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누구죠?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 가더라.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부활 후 이 여자는 어디로 갑니까? 6절에 보니까 광야로 도망을 갔다. 광야로 도망가서 거기서 1260일 동안, 1260일 또 나왔습니다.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자, 그 여인이 이제 도망간 곳은 광야이고 거기에 기간이 42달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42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42달, 1260일 이렇게 한때 두때 반때를 이렇게 보는 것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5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6절에 광야로 들어가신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42달의 기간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재림하시는 그 기간을 의미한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까지 6절까지의 내용을 잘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7절부터 나오는 얘기는 좀 더 다른 이야기, 좀 먼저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하늘의 전쟁이 있었답니다. 거기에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웠다는 거예요. 미가엘은 천사장이죠. 천사장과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싸웠다는 거예요. 그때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웠다. 그런데 그 용과 사자들이 이기지 못해, 이 미가엘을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하늘에 있던 그들이 하늘에서 쫓겨나는 상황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9절에 보니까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자, 이 7절 앞에 있었던 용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용이 누구라고요? 마귀, 사탄. 이 사탄이 원래 어디 있었어요? 하늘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늘에 있었는데 미가엘과의 싸움에서 져서 쫓겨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큰 용이 내 쫓기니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어디로 쫓겨났나요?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쫓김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야, 이렇게 내쫓김을 당했을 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의 큰 음성이 들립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이 참소하던 자가 누구예요? 사탄 마귀, 그리고 그의 쫄개들. 또 우리 형제들이 우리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리스도께서 그를 이겼다. 아, 그게 아니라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사탄을 이겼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킴으로써 사단에게 이겼다. 이 형제들이 이겼다. 우리 성도들이 사단을 이겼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가 있을 것이다. 왜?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서 1절부터 6절의 내용이 다시 13절로 이어집니다. 13절로 가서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는 여자를 박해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을 받았다. 자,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여기에서 광야로 쫓겨났, 도망을 갔죠, 여자가. 거기서 이제 박해를 받는데 그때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두 날개로 교회를 보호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교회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양육을 받으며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또 재림하신 그 사이의 기간을 얘기한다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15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 내려가게 하려 하되. 자, 여자의 뒤에서 뱀이 물을 통해서 토해가지고 여자를 괴롭힙니다. 자, 그렇게 괴롭힐 때에 땅이 여자를 도와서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었다. 자, 아무리 이 용이, 이 뱀이 교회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이 여자의 남은 자손이 누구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자, 이 용은 끊임없이 예수 믿는 성도들과 싸우려는 자세를 계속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탄은 망하는 그날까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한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좀 내용이 많아서 좀 말을 좀 빨리 했습니다만은 좀 잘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해를 입은 머리에 12별의 관을 쓴 여자가 해산하려고 부르짖는 장면, 또 큰 용이 나타났죠. 그리고 그 용이 그 해산에서 나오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보았어요. 여자가 낳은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죠. 만국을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올려갑니다. 부활하셨어요. 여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광야로 도망을 가죠. 이때 땅으로 내쫓긴 큰 용, 곧 옛뱀, 사탄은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교회가 박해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의 증거를 가진 여자의 남은 자손, 그리고 그 용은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 왜? 그 용이 모래 위에 서 있기 때문이다. 싸우려고 딱 준비태세를 갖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한다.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마귀에게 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항상 우리를 호시탐탐 넘어뜨리려고 전쟁하려고 항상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 차리고 이 사탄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무장해야 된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준비를 잘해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이것을 믿고 주님과 더불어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